노장자는, 노자장자는 소승과 일치, 공맹은 대승과 일치한다고 해야 되나요? 아니요. 노장, 노장, 공맹이 다 큰 의미로 대승이죠. 소승하고는 달라요, 노장은. 노자 주제가요, 무의, 함이 없는 중에 천하를 다스릴 수 있느냐, 대승이에요. 장자는요. 장자 네 편의 칠 편 제목이 응제왕이잖아요. 제왕이 되라. 그러니까 진정한 도를 얻은 자가 제왕이 되라. 이렇게 노장이고, 공맹은 그렇게 해서 제왕이 되려면 구체적으로 어떤 덕목이 닦여야 되느냐, 이걸 더 강조한 거고, 두, 두 노장 공맹은 원래 같습니다. 지금 읽을 줄 모르는 사람들이 보니까 한쪽은 소승, 한쪽은 대승 이러는 거죠. 무인이 유인이 이렇게 구별하는데 원래 같아요. 나중에 노장은 안 그랬는데 노장을 모시는 사람들이 이제 도교 사람들이 많이 모시다 보니까 도교는 출가를 해가지고 도를 닦는 소승적인 모습도 많이 갖고 있죠. 산에 들어가서 안 나오고 장생불사하고 신선계로 바로 가버리려고 하고 이런 소승적 경향을 가진 도교에서 노장을 모시는 그 노장은 좀 소승적이죠. 그런데 노장, 원래 노장 원서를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.